안녕하세요. 특성화고 지킴이 이루다교육입시센터 이기욱 소장입니다. 특별전형 모집대학 상세 입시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. 특성화 고교 졸업자를 학과별로 한 명씩 총 스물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주요 학과를 보시면은 경제학부 한 명, 도시행정, 도시사회, 전자전기컴퓨터공학부, 화학공학, 기계정보, 수학과, 통계학과, 생명과학과, 건축학부, 도시공학과, 교통공학과, 조경, 환경공학부, 공간정보공학과 등 학과별로 일 명씩 모집합니다. 지원 자격은 타 학교와 동일합니다. 기준학교, 특성화고등학교를 졸업 또는 예정자 또는 전문교과 삼십 단 이상을 이수한 자. 그래서 마이스터고, 일반계 종합고등학교, 종합고등학교의 일반계 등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. 반영 영역 및 반영 비율을 보시겠습니다. 인문계열, 자연계열 각 세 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여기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학과별로 그 기준점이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. 인문계열은 인문 일, 이는 국어가 삼십오, 수학에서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. 나머지는 탐구에서도 십 퍼센트씩 차이가 있습니다. 인문계열 세 번째는 국어 삼십, 수학 삼십, 영어 이십오, 탐구 십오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. 자연계열은 국어는 각 이십으로 동일하되 자연계열 일에서는 수학 비중이 사십 퍼센트, 자연 일, 이는 삼십오로 동일하고 영어도 동일하고 탐구도 동일합니다. 그래서 자연계열에서는 각 영역별 수학에서만 차이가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고른기회 이 전형 중 특성화 고교 졸업자 특별 전형의 경우는 탐구 영역에서 직업 탐구가 인정된다. 입시 요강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점수 활용 지표 및 반영 방법 이렇게 보시면은 국어 수학은 표준 점수 기준으로 해서 환산 점수가 나오게 되고, 영어는 인문 일, 이, 삼, 자연계열 이렇게 나뉘어서 약 이 점 정도씩, 일, 이 등급 차이는 이 점, 이, 삼 등급 차이는 사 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한국사는 일, 이, 삼, 사 등급은 동일한 점수입니다. 오 등급부터 차등 적용됩니다. 이상 서강대학교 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